대통령은 꼭 이거 하셔야 됩니다. 그다음에
이성이 9일이네. 9일.
우리 보신다고 전화해서 어찌 하지 마시고 전화라도 20분 30분 전화라도 통화로 하시고 전화해서 제가 물어보는 게 뭐냐면 기후가 변하기 때문에 농사가 어려우기 때문에 물어보시면 어디야 나는 이거 통장을 이게 제발 전문가한테 물어보셔요.
여자? 감자종은
그다음에 모든 건 어디에서 와요? 마음에서 와요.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감사함으로 즐거움으로 하면 여러분들이 농사일을 올해도 10등신이면 어쩌요. 내가 잘하는데 그죠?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요. 수도성 말고 이제 정부에서나 군산시에서나 어떤 걸 중점적으로 앞으로 지도를 하라고 내려오냐면 특화 작물이라고 해서 옆에 딱 좀 시켜봐.
왜 먼저 한대? 여기 먼저 하기로 했어? 어. 그럼 우리도 먼저 해버렸다.
근데 그 시간 미리 얘기해 주셔야 되는 게 그 전에 3% 동영상을 틀잖아요.
정부에다 그게 자꾸 내려와요. 그래서 제가 전화 가고 머리가 많이 썼어요.
응.
근데 제가 올해 도입하고 싶은 건 뭐였냐면은 생강이었어요.
좀 빨리 틀어줘야 돼요.
자, 서희식 대장님 아까 전에 오셨었는데 어디 가셨나? 감자 찾으러 가셨어요. 아직 안 올라오셨나요? 서희식 대장님 제가 본식 간담회 때 생강을 이상 이상으로 그냥 생강도 막 머리 막 내려버리고 그래서 저는 생강만 해가지고 이거를 눈에 안 생각했더니 면적이 안 나와서 고민입니다. 근데 제가 예산은 1,200만 원 땄어요. 올해 1,200만 원과 면적이 많으면 많을수록 해가지고 동근을 좀 나눠드리고, 네, 예산이 좀 남으면 기후도 좀 뭐 분별, 지렁이 분별들 그런 것도 좀 나눠드리고 할 예정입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1,200만 원에서 사업을 할 거예요.
이거 많이 바꿔놨네?
그래서 논에 큰일 났네. 소장님 논 작년에 꽝이요. 저도 알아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높은 논에 해야 돼요. 높은 논. 그런데 있으면 저한테 여기 상담 하시고 네, 하셔요.
아, 민우가 안 해?
소장님 나 좀 높은 돈이 있어. 나 이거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? 저한테 상의를 하세요. 내일까지 전화를 주셔야지만 제가 기한을 못하고 있어요. 면적 때문에. 그래서 면적을 저는 좀 많이 하려고. 왜 면적을 많이 늘리냐고 할까요? 우리가 깻잎 몇 장 따가지고 가격이 조정이 될까요? 못 될까요? 안 되죠. 생강도 내가 몇 평 지어야 가격 조정이 가능한가요? 주변에 나눠 먹어야 돼요. 근데 왜 자꾸 제가 면적에 포인트를 맞춰서 하냐면요. 면적이 어느 정도 규모가 나와야지만.
아이고, 아. 과장도 안 오네. 으짜. 아.
더 빌려서 갈까? 이쪽으로.
주위를 둘러보다 갈라져 있는 풍경, 가본 적 없는 길을 말없이 걸어간다.
깜짝이야.
떨리는 나의 손을 그대가 잡아준다. 날 바라보는 그대 마음이 따스히 느껴진다.
왜 또 그래?
천천히 천천히 갈래요. 우리 만남이 얼마나 귀한가요. 서두르지 말고 경치도 보면서 한 발 두 발 가자고요. 천천히 천천히 따라와요. 내 손 붙잡고 붙어서 걸어가요. 놀자길도 좋고 웃기분도 좋아. 오래 가요 우리 오래. 사랑이란 감정을 조금 알 것 같아. 그대와 함께 걸어가는 길 이제야 온 것 같아. 천천히 천천히 갈래요. 우리 만남이 얼마나 귀한가요. 서두르지 말고 경치도 보면서 한 발 두 발 가자고요. 천천히 천천히 따라와요. 내 손 붙잡고 붙어서 걸어가요. 놀자길도 좋고 웃기분도 좋아. 오래 가요 우리. 내 맘이 내 맘이 그래요. 그대 사랑이 벅차고 감사해요.
아, 올라갈까?
걱정할 것 없이 눈치 볼 것 없이 그대만 바라봐요. 천천히 천천히 따라와요. 내 손 꼭 잡고 붙어서 걸어가요. 비가 와도 좋고 햇살도 좋아. 함께 가요 우리 함께.
I wish you good night. I heard you had nightmares the other day. I fly like a bird to your dream. I do wish you good night. I wish you sleep tight.
My dear, close your eyes and you're in my arms. We're safe and it's quiet, all is calm. I do wish you good night. I wish you sweet dreams. My love, close your eyes and you'll see. We fly like the birds in our sleep.
아이고, 애매하네.
I wish you
으쌰. 예? 아니, 그냥 가면 될 것 같아. 아이고.
oh my.
여기 모공사 하는 거예요? 아. 아이고. 예. 아,
No more tears,
그럼 한 번도 안 가봤지?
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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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은데? 기름기를 이렇게 흘렸대.